힌튼 열차 충돌. 알버타의 가장 치명적인 열차 충돌 알아보기. 천구백팔십육 년 이월 팔 일 캐나다 앨버타주 힌턴에서 발생한 기차 충돌 사고는 캐나다 철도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사고 중 하나로 스물세 명이 사망하고 구십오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이 사고의 배경, 원인, 그리고 그 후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캐나다 철도 시스템 운영 방식. 캐나다의 철도 운송은 일반적으로 단방향 교통으로 운영됩니다. 기차 운전사는 충돌을 피하기 위해 기차 배차원의 지시에 의존합니다. 대부분의 철도는 단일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차가 서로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특정한 대피선 사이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대피선에는 신호등이 있어 기차 운전사에게 진행 방향을 알려줍니다. 기차가 대피선에 도달했을 때 만약 다른 기차가 오지 않는다면 배차원이 모든 신호등을 초록불로 켜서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반면 기차가 대피선에서 양보해야 할 경우 신호등이 빨간불로 바뀌며 운전사는 속도를 줄이고 다른 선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힌턴 기차 충돌 사고의 경과. 천구백팔십육 년 이월 팔 일 화물 기차는 오전 육 시 사십 분에 에드손을 출발하여 오전 팔 시 이 분에 여정을 재개했습니다. 이 기차는 오전 팔 시 이십 분쯤 하그웬에 도착했으며 여기서 배차원은 북쪽 트랙으로 가도록 지시했습니다. 동시에 슈퍼 컨티넨탈 여객 기차는 힌턴에서 출발했지만 예정된 시간보다 오 분 늦게 출발했습니다. 배차원은 여객 기차가 지체되지 않도록 화물 기차에게 남쪽 트랙으로 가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화물 기차는 시속 구십오 킬로미터 시속 오십구 마일의 속도로 계속 이동하였고 결국 단일 트랙 섹션에 진입한 후 십팔 초 만에 여객 기차와 정면 충돌했습니다. 사고의 피해 규모. 충돌 사고로 인해 두 기차의 선두 기관차는 파괴되었고 승무원들은 즉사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여 여객 기차의 수화물 차량과 주행 코치가 불에 휩싸였고 열여덟 명의 승객이 사망했습니다. 고속으로 이동하던 기차들이 충돌하였기 때문에 화물 기차의 차량들이 서로 쌓여 큰 잔해가 발생했습니다. 총 구십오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사고의 원인. 조사 결과 화물 기차 승무원들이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한 상태에서 출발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로 인해 기차 속도를 줄이지 못했고 승무원들은 사고 발생 당시 잠들어 있었습니다. 화물 기차의 마지막 칸에 있던 기관사는 사고 당시 잠이 들었고 그는 기차가 속도를 줄이지 않자 브레이크맨과 엔지니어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대부분의 기차에는 운전자가 졸지 않도록 설계된 페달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차 승무원들은 이 페달에 무거운 물체를 올려놓아 이를 우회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이날 화물 기차 승무원들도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여 잠들게 되었습니다. 유사한 사고들. 힌턴 기차 충돌 전후에도 유사한 사고들이 발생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신호를 무시한 화물 기차가 전속력으로 달려오는 아메트락 여객 기차의 뒤에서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메트로링크 통근 기차가 신호를 무시하고 유니온 퍼시픽 화물 기차와 정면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경우 잘못된 운전자는 문자 메시지에 주의가 산만해져 있었습니다.